세종대왕이 처음 왕위에 올랐을 때 실권은 막후에 물러나 있던 아버지 태종이 쥐고 있었습니다. 태종은 평생을 피해 숙청으로 권력을 지켜온 무서운 호랑이 같은 군주였습니다. 젊은 왕 세종은 그런 아버지 앞에서 자신의 원대한 꿈이나 속마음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리석은 아들인 척, 나약한 군주인 척 웅크리며 때를 기다렸습니다. 세종은 겉으로는 순종했지만 속으로는 조용히 자신만의 힘을 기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정면으로 부딪히는 대신 시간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모든 권력이 자신에게 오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능구렁이의 지혜입니다. 자신의 날카로운 발톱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고 부드러움과 기다림으로 마침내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최고의 전략입니다. 혹시 당신은 당신의 솔직함과 직선적인 태도가 미덕이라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이가 들수록 그 솔직함이 오히려 당신을 해치고 고립시키는 칼날이 될 수 있음을 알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는 세종의 지혜를 통해 나이가 들수록 왜 속마음을 감추는 능구렁이가 되어야 하는지, 그것이 어떻게 당신의 남은 인생을 더 평온하고 품위 있게 만드는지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능구렁이의 가장 큰 특징은 그 속을 도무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기쁜 일이 있어도 크게 들뜨지 않고 화나는 일이 있어도 즉시 얼굴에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는 감정이 없어서가 아니라 감정의 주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사소한 일에 서운함을 느끼고 쉽게 분노하며 섭섭함을 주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그 날것의 감정 표현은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을 다루기 힘든 늙은이로 만들 뿐입니다. 당신의 감정을 훤히 드러내는 순간 당신은 다른 사람에게 당신을 조종할 수 있는 약점을 쥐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부터 당신의 얼굴에 엷은 미소의 막을 치십시오. 부당한 말을 들어도 일단은 웃어넘기고 기쁜 일이 있어도 잠시 마음속에 담아두십시오. 당신의 감정을 즉시 표현하지 않고 상황을 관망하며 가장 적절한 대응을 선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어른의 지혜입니다. 평온한 표정 뒤에 당신의 진짜 생각을 감출 때 사람들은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고 오히려 당신을 경외하게 될 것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나의 지식과 경험을 드러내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지혜로운 사람은 입을 닫고 지갑을 여는 것이 아니라 입을 닫고 귀를 엽니다. 능구렁이는 결코 자신의 모든 패를 먼저 보여주지 않습니다. 대화의 자리에서 자신이 모든 것을 안다는 듯이 먼저 나서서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말을 묵묵히 들으며 상황의 전체 판을 읽습니다. 내가 가진 정보와 지식, 그리고 나의 진짜 의도는 가장 마지막 순간에 가장 결정적인 한마디를 위해 아껴둡니다. 당신이 가진 경험과 생각을 너무 쉽게 드러내지 마십시오. 당신의 조언은 상대방이 간절히 구할 때만 가치를 가집니다. 당신의 속을 다 알 수 없을 때 사람들은 당신을 더 궁금해하고 당신의 말에 더 귀를 기울입니다. 때로는 아는 것도 모르는 척, 할 말이 있어도 없는 척하는 것이 당신의 가치를 더 높이는 길입니다. 신비감은 나이가 들수록 갖춰야 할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능구렁이는 단단한 바위처럼 부딪혀 깨지는 대신 부드러운 물처럼 장애물을 돌아갈 줄 압니다. 이것은 비겁한 회피가 아니라 불필요한 싸움에 나의 소중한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겠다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살다 보면 도무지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 사사건건 시비를 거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시시비비를 가리기 위해 끝까지 싸웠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핏대를 세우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라며 한 발 물러나 주십시오. 그 논쟁에서 이기는 것보다 당신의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수백 배 더 중요합니다. 강하게 부딪혀오는 상대에게는 부드럽게 길을 비켜주어 스스로 나아가게 하십시오. 결국 제풀에 지쳐 떨어져 나가는 것은 그들입니다. 물이 바위를 이기듯 부드러움이야말로 나이든 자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강한 힘입니다. 오늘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왜 솔직한 직설가보다 속을 알 수 없는 능구렁이가 되어야 하는지 그 세 가지 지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정의 주인이 되고 모든 패를 먼저 보여주지 않으며 흐르는 물처럼 대처하는 것입니다. 능구렁이가 되는 것은 결코 교활하고 음흉한 사람이 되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험난한 세상을 살아오면서 얻게 된 자기 방어의 기술이자 불필요한 갈등에 휘말리지 않고 나의 평온한 일상을 지켜내려는 삶의 지혜입니다. 세종이 호랑이 같은 아버지 앞에서 웅크려 때를 기다렸듯 당신도 이제 당신의 남은 인생을 위해 불필요한 싸움을 멈추고 당신의 속마음을 지키십시오. 당신의 침묵과 알 수 없는 미소는 당신을 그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지혜롭고 품위 있는 어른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